한 갑부 할아버지가 전하는 인생 명언 다섯 가지를 짧게 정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 첫째, 돈은 중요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돈으로 행복과 건강, 그리고 진정한 관계를 살 수는 없습니다. 돈이 전부라는 착각이 노후의 가장 큰 후회로 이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건강은 잃기 전에 지키는 겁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는 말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행복은 지금 느껴야 합니다. 언젠가 행복할 거라는 생각은 후회를 부릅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서 찾아야 합니다. 넷째, 시간은 금보다 귀합니다. 허비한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 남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누는 삶에서 옵니다. 남에게 베풀며 살 때 내 삶도 더욱 빛난다는 조언입니다. 노후의 후회를 줄이는 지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눠요. 감사합니다.